자, 오늘부터 <clears throat> 이제 데살로니가 전서 강해 시작입니다. 오늘 서론 시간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의 이 차 전도여행 기억을 해두세요. 이 차 전도여행 때 그 삼 주간 머물면서 복음을 전하고 바울이 개척한 교회입니다. 삼 주 동안 머물면서 잠깐 복음을 아주 짧게 전했는데 어마어마하게 부흥을 했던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입니다. 자, 그러면 바울이 어떻게 이 지역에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개척하게 되었을까요? 먼저 데살로니가 지역이 어떤 지역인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지역은 유럽 마게도냐 지역의 수도로서 마게도냐 지역의 수도이면서 로마와 현대의 이스탄불을 거쳐서 유럽의 동쪽을 연결하는 당시 군사용 상업용 도로망인 비아 에그나티아라는 곳에 위치한 아주 매우 중요한 도시가 바로 이 데살로니가입니다. 당시 신약 시대에 당시 그곳에 사는 데살로니가 인구수는 이십만 명이 살고 있었고요. 이방 헬라인들도 많이 살고 있었지만 발달한 그 데살로니가 도시에는 유대인 사업가들이 주류를 이루고 있었다고 합니다. 특히 데살로니가에는 곳곳마다 유대인들의 회당이 있었는데 그 유대인들의 회당이 상당한 영향력이 있었다고 그래요. 데살로니가라는 이 도시 이름은 카산더 장군의 부인이자 알렉산더 대왕의 이복 누이의 이름이 데살로니가였는데 그 이름을 따가지고 지은 이름이 바로 이 데살로니가 이 도시 이름이라고 합니다. 또한 데살로니가는요, 제이 차 세계대전 때 독일 나치가 유태인을 육백 명을 학살했잖아요. 육백 명 학살했던 그 장소래요. 이 데살로니가. 육백만 명의 유태인들을 학살한 유명한 도시가 바로 이 데살로니가. 예, 데살로니가 아주 끔찍한 도시지요.
그리고 데살로니가는 마게도니아의 수도이자 지중해의 주, 주요 항구 도시였습니다. 항구 도시였기 때문에 무역이 발달했고 아울러 미신과 철학의 중심지가 되었으며 항상 사람들이 데살로니가로 몰려가지고 데살로니가는 항상 북새통을 이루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는 목재, 곡식, 과일, 금, 은과 같은 천연자원이 아주 풍부했던 곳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로마에게 특히 호의적이었기 때문에 데살로니가는 자치 운영을 하면서도 자유로운 도시로서의 지위를 누렸다고 합니다. 또한 데살로니가 시민들은 모두가 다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로마의 공물을 바치지 않아도 되었다고 합니다. 참 살기 좋은 것이죠. 자, 그러면 데살로니가의 그 종교를 한번 살펴보면요. 당시에 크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첫째는 황제 숭배였습니다. 당시 데살로니가 사람들을 포함한 마게도니아 사람들에게는 자기 그 왕인 황제를 신으로 숭배하는 그런 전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당시 로마 황제인 가이사를 신으로 숭배하고 있었지요. 그때 로마 제국에게 가장 큰 혜택을 받았던 자들은 바로 부유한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로마 제국에게 큰 혜택을 누리는 자들이었기 때문에 황제 숭배를 아주 열정적으로 숭배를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그들 앞에서 만약 가이사를 위협한다는 것은 그것이 무엇이든 제거해야 할 악으로 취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고난을 당한 것은 바로 그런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황제 숭배가 있었는데 바울이 또 다른 신 예수님을 전하니까 핍박을 받게 된 것입니다. 고난받는 이유였던 거죠. 이런 배경을 우리가 공부하면 왜 핍박을 받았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황제 숭배라고 하는 종교가 있었고요. 두 번째로는 카비루스 종파가 있었어요. 카비루스. 처음 듣는 말이죠. 생소하죠.
바울은 데살로니가 전후서에서 재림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특별히 재림에 대한 얘기. 그것은 당시 데살로니가의 카비루스라는 신비 종교가 확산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카비루스 종, 종파는 원래 프리기아 종파였는데 다수의 변종과 함께 로마에 확산된 종교입니다. 카비루스는 사람 이름이거든요. 예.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카비루스는 카비루스 종파의 교주와 같은 사람이지요. 카비루스라는 인물은 에, 그 데살로니가의 시민들의 입장에서는 아주 진짜 신적인 존재입니다. 영웅의 영웅. 노예들에게, 그 당시 노예들에게 자유를 주고요. 가난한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고 구해주고 그를 따르는 추종자들에게 많은 혜택을 주는 에, 그 데살로니가의 그 당시 그 영웅입니다. 영웅. 그러다 보니까 이 카비루스 종파가 데살로니가에서 그 인기가 아주 압도적이었고 주류 종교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당시 데살로니가시의 영웅을 넘어서 데살로니가시를 지키는 무장 수호신으로 숭배를 받아왔습니다. 그의 인기가 하늘을 찔렀죠. 카비루스라는 사람이. 그러던 어느 날 그들이 숭배하던 이 카비루스는 그의 형제들에게 갑자기 살해를 당합니다. 갑자기 죽음을 당해요. 그러니 그때 데살로니가 사람들의 그 상실감, 예? 자기들이 그, 신, 그 수호신처럼 영웅을 넘어서 수호신처럼 생각하던 에, 그 에, 카비루스가 죽었으니까 그 상실감은 이루 말도 못하게 이제 컸던 겁니다. 그 충격이. 그래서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에, 에, 카, 저, 카비루스가 에, 신이기 때문에 죽었지만은 다시 살아 돌아올 것을 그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날마다 기다리는 겁니다. 카비루스가 순교를 당했지만 다시 돌아와서 가난한 자들을 도와줄 거라고 그렇게 굳게 믿고 이 카비루스를 기다리는 거예요. 그런데 카비루스가 데살로니가로 다시 돌아왔을까요? 안 돌아왔을까요? 예?
예, 돌아올 수가 없지요. 왜 못 돌아옵니까? 카비루스는 예, 신이 아니기 때문에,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 사람, 신이 아니고 사람이기 때문에 살아서 돌아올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런 상황에서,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바울이, 바울의 복음이 데살로니가에 들어가게 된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바울이 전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은 그들이 믿던 수호신 카비루스와 너무 흡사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기다리는, 기다리던 카비루스 신이 돌아온 게 아닌가 라고 하는, 예, 그렇게 복음을 들은 데살로니가 사람들이 예수 복음에, 바울의 복음에 열광을 하게 된 거죠. 맞아떨어진 거예요. 그 결과 바울이 데살로니가 머문 기간이 고작 얼마라 그랬어요? 삼 주밖에 안 된다 그랬어요. 예, 삼 주밖에 안 됐는데 교회가 엄청나게 부흥했다는 거죠. 예. 당시 데, 데살로니가 노동자들은 경제적으로 엄청난 고통을 겪었습니다. 현실적으로는 귀족과 부자들로부터 경제적인 도움을 전혀 기대할 수 없는 그런 형편이었습니다. 그리고 로마 제국도 그들의 불안감을 해소해 줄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다른 곳에서 희망을 찾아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때 바울이 전한 예수 복음이 그들의 상황과 딱 맞아 떨어진 겁니다. 특히 그들은 그 재림에 꽂혔어요. 바울이 전하는 이 재림의 복음에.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그들의 수호신 카비루스가 어느 날 죽음에서 살아나 부활해서 가난한 자들을 위해 유토피아 천국을 만들 거라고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카비루스 신앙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연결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자신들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그들은 굳게 믿었던 거죠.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는 다른 어떤 교회보다 더 간절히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렸습니다. 문제는 예수님의 재림에만 너무 몰두한 나머지 자신이 해야 할 일도 망각한 채 게으름에 빠져버렸던 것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잘못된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곳에 바울은 어떻게 데살로니가 교회를 세우게 되었을까요?
먼저 데살로니가 저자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의 저자는 당연히 사도 바울이죠. 예, 당연히 사도 바울. 데살로니가 전서 연대와 장소는요, 에이디 오십 년에서 오십이 년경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중에 고린도에서, 어디에서요? 예, 고린도에서 기록했습니다. 오십이 년경 이 차 전도 여행 중. 이 데살로니가 전서는 갈라디아서 다음으로, 신약 성경의 갈라디아서 다음으로 두 번째로 기록된 바울의 서신 중에 가장 오래된 성경 중에 한 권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 중에 직접 세운 교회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절에 보면 그 배경이 잘 나와 있는데요. 바울이 루스드라에서 아시아로 복음을 가지고 들어오려고 하다가 하나님 앞에서 뭘 보죠? 복음을 아시아로 가지고 들어오려고 하다가 환상을 봅니다. 한 사람이 환상 가운데 나타나서 바울을 향해 손짓을 하면서 뭐라 그러죠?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그러죠. 그런 환상을 봅니다. 마게도냐는 어디를 얘기하죠? 마게도냐는 바로 유럽을 얘기하는 겁니다. 유럽. 그 환상을 보고 바울이 복음을 들고 아시아로 들어오려고 하다가 턴을 해가지고 어디로 가요? 이제 유럽, 마게도냐 유럽으로 이제 복음이 이제 그리로 들어가게 된 겁니다. 아, 유럽으로 들어갔는데 첫 유럽의 첫 동네가 어디예요? 바로 빌립보잖아요. 예, 빌립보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빌립보에서 빌립보 교회를 세우고 암비볼리와 아볼리, 아볼로니아를 거쳐서 두 번째로 들어간 데가 빌립보를 거쳐서 빌립보 다음으로 두 번째로 들어간 데가 바로 이 데살로니가입니다. 데살로니가로 들어갈 때 <clears throat> 바울과 함께한 동역자는 실라와 디모데였습니다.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 세 사람이 데살로니가에 들어가서 거기서 몇 주 동안이요? 삼 주 동안, 아주 짧은 삼 주 동안 머물면서 유대인 회당에서 성경을 강해하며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의 복음을 열심히 바울이 전파했습니다. 그때 유대교로 개종한 경건한 헬라인인, 헬라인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바울이 전한 복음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보다는 이방인들이 바울의 복음을 더 열광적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보다는 이방인들이 더 많았던 교회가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입니다. 이렇게 교회가 부흥이 되니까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그런데 성령님이 역사하는 곳에는 항상 마귀, 악령도 함께 역사하는 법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황제 숭배에 득을 보는 자들이 황제 외에 또 다른 신을 전한다 하여 불량배를 데리고 와서 바울 일행을 잡아 죽이려고 핍박을 합니다. 복음 전하는 그 현장에 와서 훼방을 하고 바울을 죽이려고 난리를 칩니다. 그래서 바울 일행은 어쩔 수 없이 삼 주 동안만 복음을 전하고 가까스로 데살로니가를 빠져나와 급히 베레아로 피신을 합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에서 삼 주밖에 복음을 전하지 못한 이유가 그 유대인들의 그 핍박 때문이었습니다. 뭐 거기 그 핍박 정도가 아니죠. 잡히면 죽는 겁니다. 잡히면 최소한, 예? 최소한 죽는 거예요. 그러니 도리가 없죠. 삼 주 동안만. 그런데 데살로니가의 못된 유대인들을 보십시오. 바울을 데살로니가에 쫓아냈으면 됐지, 바울이 피난을 간 베레아까지 쫓아오는 거예요. 그 폭도들이 베레아까지 쫓아와가지고 소동을 일으킵니다. 여러분, 마귀는 우리 천국문까지 우리를 쫓아온다고 그러잖아요. 그래도 마귀한테 지면 될까요? 안 될까요? 예, 지면 안 됩니다. 절대로. 여러분들은 마귀한테 승리한 자들입니다. 할렐루야. 결국 바울은 어떻게 할까요? 거기서 거기까지 쫓아오니까 바울이 또 아덴까지 피난을 갑니다. 그때 실라와 디모데는 베레아에 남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십오 절에 보면. 그리고 나중에 아덴으로 따라오지요. 그리고 디모데는 바울을 만난 뒤 다시 데살로니가로 보내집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걱정이 돼서 디모데를 데살로니가 교회로 다시 보낸 거죠. 바울이 직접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그때 실라는 빌립보로 돌아가고 바울은 고린도에 갑니다. 그래서 나중에 고린도에서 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후서를 쓰게 된 거죠. 그리고 나중에 실라와 디모데가 만나서 고린도에서 합류해서 데살로니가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디모데를 통해서 데살로니가의 소식을 에, 듣는데 에, 어떤 소식을 들을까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바울을 떠난, 바울이 떠난 후에도 계속해서 악한 유대인들의 박해를 받고 있지만 바울의 걱정과는 달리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너무너무 그 유대인들의 핍박을 잘 견디고 믿음 생활을 너무너무 잘하고 있다는 그런 반가운 소식을 듣습니다. 그러나 그 핍박을 견디다 못해 순교한 형제들도 몇 명 있다고 하는 안타까운 소식도 동시에 듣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용감하게 박해를 잘 참고 견디고 있지만 몇 명은 박해 가운데 순교를 했기 때문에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슬픔과 충격이 너무 크다는 겁니다. 바울이 고린도에서 그 소식을 듣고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위로하고 권면하기 위해서 보낸 서신이 바로 이 오늘 데살로니가 전서인 것입니다. 그리고 육 개월 후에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자세한 소식을 듣고 바울은 다시 데살로니가 후서를 써서 보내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데살로니가 후서지요. 자, 그러면 바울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써서 어, 보내는 이유가 뭘까요? 이 전서를, 데살로니가 전서를 써보내는 그 목적, 그 이유가 뭘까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환난 가운데 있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격려하기 위해서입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믿은 지 얼마 안 되잖아요. 믿은 지 뭐 삼 주밖에 복음을 안 들었으니까. 그리고 바울도 없는 그 상황에서 환난에 지지 않고 환난을 잘 참고 견디고 있으니 얼마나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훌륭한 믿음입니까? 정말 우리가 본받아야 될 믿음이죠. 예, 저와 여러분들도 어떤 시험과 환난이 와도 잘 참고 끝까지 이기는 그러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시험이 온다고 그것 때문에 예, 신앙을 잃어버리고 포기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그러면은 예, 정말 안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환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격려하기 위해서 이 편지를 보내게 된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요, 바울에 대한 오해를 풀어주기 위해서 이 편지를 보낸 겁니다.
바울이 유대인들을 피해서 급히 데살로니가에서 빠져나옴으로 인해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인사도 못했잖아요. 제대로 인사도 못하고 자초지종 설명도 못하고 데살로니가를 급하게 빠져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울에 대해서 오해를 하는 성도들, 이해를 하지 못하는 성도들이 좀 있었다. 그래서 그 오해를 풀어주기 위해서 쓴 건데, 첫 번째로 바울은 왜 그렇게 빨리 데살로니가를 떠나야만 했는가에 대한 오해. 또 바울은 왜 다시 데살로니가로 오지 않는가? 예, 이해를 못하는 분들이 있는 거예요. 세 번째로 바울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는가? 네 번째, 바울은 사람보다 돈을 더 좋아하는 그런 목회자는 아닌가? 이러한 오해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오해를 풀어주기 위해서 바울은 이 편지를 쓰게 됐다는 거죠. 우리가 남을 함부로 오해해서도 안 되지만 오해를 받을 짓을 해서도 안 되고 오해를 부득이 하게 되, 될 경우에는 그것을 잘 우리는 오해를 풀어줘야 되죠. 이건 이렇고 이건 이렇고 이건 이렇고 잘 설명하면 안 풀릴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죠? 자, 세 번째 이유는요. 세 번째는 데살로니가 전, 전서를 써보내는 세 번째 이유는 재림에 대해서 바르게 이해하고 거룩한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이 편지를 쓴 겁니다. 그들이 전에 섬기던 카비르스 종교에서는 카비르스가 부활해서 다시 오면 오직 산자, 살아있는 자만이 구원을 받는다고 그들은 배웠기 때문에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죽은 자의 부활과 구원에 대해서 매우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기 전에 죽은 자들은 어떻게 되는가? 재림하시기 전에 죽은 자들, 재림 안 했는데 이미 죽은 자들, 그런 자들은 어떻게 되는 건가? 그들이 이제 순교를 했잖아요. 그 환난 가운데. 그래서 이, 이 부활과 이 재림에 대한 이 궁금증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재림하기 전에 죽은 자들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두 번째로는 예수님은 그러면 언제 재림하시는가? 또 세 번째는 우리가 거룩해야 할, 거룩하게 살아야 될 이유가 뭔가? 라고 하는 이러한 그 재림에 대한 궁금증, 이거에 대한 것과 거룩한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보냈다는 것입니다. 이런 세 가지 목적으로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쓰게 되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데살로니가 전서의 주제를 한번 생각하고 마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에 의해서 개척된 지 얼마 되지 않은 후부터 극심한 핍박과 환난에 시달린 교회였습니다. 대다수 성도는 경제적으로 곤고한 상황 가운데 있었고 말씀에 대한 가르침도 또 말씀을 가르치는 바울도 없으니 말씀이 빈곤한, 말씀이 풍부하지 않은 그러한 상황의 교회였습니다. 바울과 디모데 등 말씀을 가르쳐줄 사도와 목사가 안정적으로 함께 거할 수 없는 불안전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마치 목자 없는 양 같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이었죠. 하지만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그런 상황에서도 굳게 믿음을 지키고 있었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격려하며 그들을 믿음으로 세우기 위해서 이 서신을 쓴 겁니다. 특히 바울은 예수님의 재림의 소망으로 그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격려합니다. 구름 타고 올라가신 우리 예수님은 다시 만인이 보는 가운데 구름 타고 다시 오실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데살로니가 일 장에서 삼 장은 모두 재림에 관한 말씀으로 꾸며집니다. 그리고 사 장, 오 장은 재림에 대해 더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바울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재림한다고 하니까 거기에 너무 좋아한 나머지 그 재림에 너무 빠져가지고 예수님이 오신다는데 열심히 일할 필요가 뭐가 있냐, 그냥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하면서 실컷 즐기며 살자고, 그러면서 잘못된 재림감에 빠진 그러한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사 장에서 재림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 해서 일하지도 않고 게으르면 안 된다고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 장은 재림 예수님을 기다리며 굳센 믿음으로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권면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에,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이렇게 격려하면서 데살로니가를 마칩니다. 자, 이제 말, 말씀 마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를 또 시작했습니다. 처음부터 잘 배우시고 잘 들으셔서 은혜 많이 받으시고 환난 중에도 믿음을 지킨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 참 정말 대단한 그런 성도들 아닙니까? 아, 이러한 성도들 이런 본받아 가지고 저 여러분들도 주님의 재림을 간절히 기다리면서 어떤 시험이 오더라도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믿음으로 잘 이기고 지키고 믿음 생활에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처럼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